신호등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거 잘 지킵니다. 멀리서 일시정지해서. 사람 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주고요. 저렇게 막 가지 않아요. 옆으로 가야 돼. 여기 길이 없어. 길이 없다고. 아이, 무슨. 맞죠? 어제는 1, 2차선을 잘 탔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애가 이쪽 타고 오네요.
진입이
그러니까 저 뒤에 차가 적당히 안 비껴주니까 여의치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, 오늘은. 어제는 저쪽을 타고 왔는데. 이게 제가 지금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건데 FSD 중에 제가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나 이게 궁금했거든요. 근데 방금 깜빡이를 이쪽 차선 타라고 넣으니까 옮겼어요. 어제는 이 길을 1차선 타고 쭉 갔거든요. 근데 제가 편하게 가는 건 사실 여기 3차선, 4차선이 좀 편하고 갈 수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바꿔보라고 했는데 잘 바꾸네요. 그만하라고. 옆에 있는 차들한테 좀 미안합니다. 깜빡이 켜서. 여기 있던 차들도 지금 이쪽으로 바꾸잖아요. 여기 잘 빠지는 거 알아서. 그냥 하라고. 잘 비껴주죠, 이거.
그만, 그만. 저 뒷차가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은데 여기 라인만 지나면 괜찮을 거예요. 지금 이 앞차 때문에 이 차선 없어지는지 안 없어지는지를 판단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앞차 때문에. 앞차가 없으면 저 멀리 보면 지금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차선 바꾸려고 시도 안 할 것 같거든요. 저는 원래 여기쯤부터 오른쪽으로 차선을 바꿔놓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시켜볼게요. 잘 바꾸네요. 뒷차가 잘 양보해 주시기도 했고. 테슬라 매너 있게 이렇게 껴주죠. 여기가 좀 복잡하거든요. 우회전 차들은 이리 오고 버스는 여기 서 있다가 왼쪽으로 가고, 정석대로면 원래 약간 이쪽으로 비껴나가서 껴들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테슬라는 그렇게는 안 하고, 테슬라가 정석이죠. 뒤에 차가 없네요 오늘. 원래 여기도 못 껴두는데 잘 왔습니다. 오, 잘 비켜줬어요. 방금도 어떻게 보면 급하게 팍 멈출 수 있는데 그렇게 안 멈추고 부드럽게 안전하게 잘 멈춰줬어요. 운전자가 뭔가 이렇게 갑자기 확 이렇게 되는 느낌 없이 뭔가 보고, 저는 이제 여기 들어왔을 때 깜빡이 킨 거 봤지만 얘는 먼저 봤을 수도 있죠. 카메라 옆이랑 뒤를 보면서. 그래서 바로 오른쪽 타면 아마 다시 이쪽으로 바꿔야 될 거라서 얘가 그걸 알려나 모르겠네요. 정석대로는 오른쪽 차선을 타는 게 맞거든요. 지금 안 타네요. 아마 이 차 지나서 오른쪽 차선으로 들어가려고 할 것 같은데, 아, 저기 주유소가 있으니까 저거 지나서 가려고 하나 보네요. 네, 그쵸. 잘하네요. 네. 저는 이제 여긴 아니고 이 다음이니까 차선을 진짜 적절하게 잘 바꿨어요. 물론 지금 약간 평소 이 길의 하드 모드는 아니긴 한데 지금 이 길에 지금 이지 모드 느낌이긴 해요. 이 길이 이렇게 평탄할 리가 없는데, 네. 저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죠.
지금 저기 주차장에서 차 나오고 있고, 이 차 피해야 되고, 이 차는 지금 사람 나오고 있고, 이 차는 지금 갈 생각이 없어. 오씨, 긁히는 줄 알았네. 오토바이 오고 있고, 아, 오토바이 있으니까 미리 비켜줬어요. 오토바이 아저씨가 고맙다고 인사해줬는데 사실은 제가 한 게 아니라 테슬라가 한 거죠. 예. 지금 제가 도로변에 주차하라고 해서 여기 도로변에 지금 멈추는 거예요. 예. 멈추는 것까지 보고 저는 출발할게요. 예. 멈췄죠?